방금 전 증인이 증언하기 전에 이 심판정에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증언을 하고 갔습니다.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문제된 그 증인의 메모를 여기 화상기에 띄우고 보면서 똑똑히 이것은 기본 사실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형 증인은 대통령으로부터 체포 지시를 받은 적이 없고 대통령으로부터 체포 명단, 대통령이 체포 명단을 말한 적이 없다라고 증언했습니다. 어떤가요?
당시 뭐 이미 통화 내역도 나와 있고 통화 시간도 나와 있는데 제가 여인형 사령관이 누구로부터 지시를 받고 어떤 명단이 있고 그런 것까지는 제가 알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죠.
네, 다음 질문 좀 여쭙겠습니다.
저는 다만 여인형 사령관으로부터 11시 6분에 이야기하는 걸 들었을 뿐입니다.
예, 시간이 없어서요. 여인형 사령관은 당시 증인과 통화할 때 엘리베이터 안으로 오르내리면서 아주 분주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명단을 말할 객관적인 상황 자체가 되지 않는 것 같은데요. 방첩사 간부들도 체포 명단 이야기가 나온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증인의 체포 명단을 보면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 기재되어 있는데 널리 알려져 있듯이 방첩사가 출동한 것은 단 두 방향, 국회와 선관위 관련뿐입니다. 증인이 명단에 열거한 그 수많은 사람들이 국회와 선관위 방향과 연결된다고 말할 수 있나요?
아니요. 저는 뭐 특별한 연관성을 갖고 한 게 아니라 여인형 사령관이 불러준 명단을 받은 거고요. 그럼 우리 변호인께서는 그 10명, 10여 명의 명단을 제가 지어냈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네.
제가 12월 6일만 하더라도 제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의혹을 제기했지만 지금 이미 방첩사에서 똑같은 명단이 확인됐다고 언론에 나왔던데요.
네, 제가 다음, 네, 죄송합니다. 시간상요. 제가 다음 질문 여쭙겠습니다.
다음 질문하겠습니다.
네.
예, 송준호 변호사입니다. 증인은 지난번 국조특위에서 김성훈 경호차장 만난 사실 있죠?
김성훈 경호처 만난 적 있죠.
예.
같이 그때 출석해 있는 증인으로 같이 있었습니다.
예. 그때 김성훈 경호차장이 증인한테 이제 거짓말 좀 그만하시죠. 이렇게 물어보니까 증인이 미안하다, 가르마를 잘못 탔다 이렇게 대답한 적이 있죠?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네, 그럼 제가 다음 질문 조금 여쭙겠습니다.
김성훈 경호차장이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 아, 좀 그만하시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그 증인의 명단 속에 이제 김어준 씨가 있는데요. 이 그 피청구인 대통령은 선관위만 이야기했고 여론조사 꽃 경우에는 알고 난 다음에 중단시킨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 여론조사 꽃 경우에는 그 출동한 인원 자체가 선관위와 관련되어서 선관위, 과천, 그리고 관악, 그 다음에 연수원 세 곳과 여론조사 꽃 이렇게 여인형 사령관이 말하고 있는데 그렇게 묶였기 때문에 IT 요원들이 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증인의 이런 명단과는 관련이 없어 보이는데 어떤가요?
아, 변호인님, 제가 이 관련된 부분에 대해 작전을 지시하거나 아니면 책임지는 책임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다만 도와줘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듣고 뭘 도와줄 건가를 물어보게 해서 전화를 했고 그때 그 여인형 사령으로부터 들은 이야기를 그냥 전하는 겁니다. 그게 옳은지 그른지도 제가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그냥 들은 이야기를 전하는 겁니다.
예, 제한합니다. 정형식 재판관님 질문하십시오.
그 여인형 사령관하고 23시 6분경에 이제 마지막 통화한 거 그거 여쭤보는 겁니다.
예,
그때 이제 하여튼 뭐 이런저런 얘기가 있다가 도와준다고 하면서 도와달라고 하면서 체포조가 나가 있는데 소재 파악이 안 됩니다. 명단 불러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명단을 불렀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그 명단이란 거는 체포할 사람이라는 뜻으로 받아들였어요.
예, 저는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런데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해서 1조, 2조 뭐 축차 검거 후에 구금시설에 감금 조사할 예정이다. 제일 급한 것이 위치 추적이니까 위치 추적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결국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요구한 거는 이 사람들에 대한 위치 추적을 해달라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근데 아까 이제 청구인 측 물어본 거에는 할 수 없다. 그 위치 추적을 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답변하셨는데 이게 이제 법적으로 안 된다는 뜻입니까? 아니면 기술적으로 안 된다는 뜻입니까? 아니면 기술적으로는 가능합니까?
법적으로 안 된다 뜻입니다. 만약에 법적으로 허가를 받고 해야 된다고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정원에서 독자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겁니까?
지금 예전에 국정원이 단독으로 하는 것보다는 저희들이 그 협력센터를 많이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 저희들 협력센터나 그 대테러 정보센터 같은 데는 그 소방청에서도 나와 있고 또 일부에는 또 경찰하고도 협업하고 있고 관세청, 방첩사 이렇게 여러 기관들하고 다 협업을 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센터들이 있습니다.
이게 가능하다. 협업을 통해서.
국정원이 꼭 하지 않더라도 뭐 예를 들면 소방청이나 아니면 경찰청을 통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국정원이 기본적으로 할 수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고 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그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기본적인 룰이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위치 추적을 한다는 말은 결국은 휴대폰 위치 추적인 거죠?
네. 제가 직접 해보지 못해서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당연히 그럴 것 같습니다.
그렇다. 그다음에 그러면 아까 그 메모 좀 띄워주시겠어요? 127호증에인가요? 그 증인이 부관한테 시켜가지고 했다는 메모 있는데 127호증에 2, 예, 이 메모. 이 메모에 이제 그 아래는 1조, 2조, 1조, 2조, 뭐죠? 이게 뭐 축차 검거, 그다음에 뭐 방첩사 구금시설의 감금조사. 이거는 이제 1조, 2조, 뭐죠? 이게 뭐 축차 검거, 그다음에 뭐 방첩사 구금시설의 감금조사. 이거는 이제 증인이 여인형 사령관으로부터 들어서 그렇게 적어놨다는 거죠, 나중에.
밑에 있는 거 말씀이십니까?
밑에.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면 검거를 요청, 위치 추적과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마지막에 이제 그 워딩이 마지막으로 끝날 때 위치 추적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위치 추적을 하면서 저희들 그 검거를 좀 지원해 주십시오. 검거 이런 부분에 있어서 검거를 좀 지원해 주십시오라는 검거의 요청이 있었다. 뭐 그런 의미로 제가
그 말은 검찰 조사에서도 얘기하지 않았잖아요. 검거를 요청했다는 말은 하지 않은 것 같은데.
검거를 요청했어요?
그 검거를 요청했다고 검찰에 제기한 부분에서의 내용이 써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요 메모에는 써 있는데 여인형 사령관이 검거를 요청했어요?
위치를 추적하는 것 자체가 체포 대상자의 검거를 하기 위한 부분에 있어서의 지원을 요청하는 거라고 이해했습니다.
아니, 제 말은 처음에는 체포조가 나가 있다.
네.
그 말은 이제 체포하러 다닌다는 말 아니에요. 근데 위치를 모르니까 위치를 추적해서 알려달라는 취지지 증인한테 체포를 도와달라. 그러니까 말은 체포를 요청. 여기 보면은 체포를 요청, 검거를 요청, 괄호하고 위치 추적과 돼 있어요. 위치 추적보다는 검거를 요청한 것을 또 주안점으로 써놨는데 검거해달라고 여인형 사령관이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잖아요. 자기들이 검거하러 나가 있는데 위치 추적만 받으면 되지 왜 국정원이 체포를 하러 다녀요? 체포할 인원이 있어요? 국정원에? 체포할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까?
국정원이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그 체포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죠.
근데 검거를 요청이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검거 지원을 요청했으니까 저희들이 직접 예를 들면 저희가 그 범죄 수사권 없더라도 쉽게 말하면 국제 범죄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저희들이 검거를 지원하고 실적인 부분의 체포는 경찰을 통해서 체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공조 검거를 할 수 있는 능력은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다가 위치 추적, 검거 말하자면 이제 뭐라 그러죠?
지원 요청. 예.
지원 이런 식으로 적어놓는 게 맞지 않아요?
예, 근데 그 총리께서도 충격적인 사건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깊은 생각을 하면서 적은 것이 아니라 생각나는 대로 그냥 갈겨 쓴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 다소 합리적이지 않게 적어놨던 부분 인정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그러니까 증인이 이제 어차피 이 메모는 이제 수기로 메모를 하다가 버려버리고 이제 하여튼 옮겨 쓰라 그러고 밑에는 이제 옮겨 쓴 게 아니고 기억나는 대로 쓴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밑에는. 그러면 이게 증인이 뭐 1조, 2조 뭐 축초에서 검거해서 방첩사 뭐 감금시설의 감금조사 그러니까 그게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여인형 사령관이 방첩사령관이 증인에게 무슨 이제 처음에는 뭐 비협조적으로 별로 얘기를 안 하려고 그러다가 대통령 전화를 받아서 도와주라 그랬다고 하니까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아, 그래? 그러면은 이런 명단이 있으니까 이런 명단에 대한 위치 추적을 좀 도와주시오. 이렇게만 하면 되지. 굳이 1조, 2조 뭐 이렇게 가가지고 뭐 검거를 해서 축차 검거 후에 방첩사 구금시설에 감금해서 조사할 거라는 얘기라든지 이런 얘기를 굳이 왜 할까요?
글쎄, 그거는 뭐 여인형 사령관에게 물어봐야 얘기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내용만 얘기한 게 아니라 제일 먼저 그 부인께서 전화 받았어. 대통령이 너희들 도와주래 할 때 명단부터 얘기한 게 아니었거든요. 저희들이 경찰과 협조해서 국제를 봉쇄하고 있습니다. 라는 말부터 시작했으니까 아마 방첩사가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현재 진행사항을 저한테 약식이지만 간단하게 브리핑해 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런 내용이 검찰에서 진술할 때도 요약이겠지만 물론 하여튼 체포조 나가 있는데 명단 불러드릴게요 라는 부분이 먼저였고, 그 다음에 명단 불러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계속해서 1차, 1조, 2조, 뭐 축조, 뭐 체포 뭐 이렇게 얘기하고 축차 검거 후에 국민수들을 감금할 예정이다. 이거를 나중에 얘기했잖아요. 상황 설명을 먼저 한 게 아니라 이거는 그 명단을 주면서 위치 추적을 해달라라고 하면서 그걸 구체적으로 더 나아가서 얘기한 건데, 그 상황 설명이 우리가 지금 누구 이런 여러 명을 체포를 해가지고 검거한 다음에 감금 조사할 거다. 그런 얘기를 하려면 미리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상황 설명을 한다면. 근데 굳이 그런 상황 설명을 국정원 2차, 1차장한테 방첩사에서 아무리 그쪽에서 대통령 전화 받고서 도와달라고 해서 전화했습니다라는 그 말 한마디에 그렇게 구체적으로 얘기할 수 있을까라는 게 조금 의문이 들어서 하는 얘기예요.
예, 저도 약간 의문이 드는 부분이 있는데 여인형 사령관하고 제가 아주 객관적이고 공식적인 관계가 아니고 사실은 그전에는 나름대로 어떤 활동에 있어서의 보안 때문에 저한테 말을 하진 않았지만 일단 이야기 설명하면서 어느 정도의 선배니까 믿음을 가지고 나름대로 주변 환경, 주변의 여러 가지 부분까지 설명을 한 걸로 이해가 됩니다.
네. 네. 네, 근데 그거는 그건 조금 이상한 것이 처음에는 전화할 때 굉장히 말하자면 비협조적이거나 말을 안 하려고 그랬다고 증인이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전화해서 뭐 어떻게 된 거냐고 물으니까 좀 얘기를 안 해주려고 처음에는 그랬단 말입니다. 근데 대통령한테 전화 받았다. 도와주라 그런다. 그렇게 말을 하니까 이런 얘기를 쫙 했다는 건데, 아무리 그냥 생각해도 아, 이 사람이 같은 뭐 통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아, 이게 이제 비밀이 아니구나. 이제 같이 이제 협조해서 일을 해야 되는구나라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그렇더라도 그거는 자기가 필요한 한도 내에서만 일단 얘기해야지, 나중에 혹시 증인이 진짜 대통령한테 전화 안 받았는데 그런 얘기를 했다라고 해버리면 본인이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런 쓸데없이 아무 데다가 막 얘기를 퍼뜨리고 당겼다. 이런 얘기도 될 수 있는데, 정보에 관한 방첩사령관이 정보 같은 거는 굉장히 민감하게 보존을 하는 사람이 그렇게 쉽게 얘기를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명단을 주니까 증인이 그냥 이거 명단을 그래서 체포 뭐 그러면서 뒤에 얘기했는데 그때는 뭐 거의 막 듣기도 싫었다는 취지 아니에요. 증인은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내용을 자세하게 또 여기다가 메모를 해놓은 게 좀 선뜻 좀 이해가 안 돼서, 하여튼 들은 얘기가 맞다는 거죠? 검거를 요청한 것도 맞아요?
총리께서도 충격적인 상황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로 급박하게 돌아가는 상황에서 어떤 얘기들 다 기승전결에 맞춰서 할 수 있을까요?
아, 물론 그건 맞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 이제 써놓은 순서나 이런 게 그래서 그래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그러면 여인형 사령관하고 무슨 억하 시점이 있다고 해갖고서는 일부러 이런 거를 예.
검거를 요청. 아니, 그런 취지가 아니고 저는 이제 여기 이렇게 적혀 있는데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그런 말을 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과, 그리고 여기 검거를 요청했다는 말을 주신문상에서도 검거 요청 얘기는 나오지는 않는데 메모에는 딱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검거 요청했어요?
위치 추적을 해서 방금 얘기했던 10여 명의 대상자를 검거하겠다는 것 자체가 저는 검거 지원을 요청했다라고 예.
네. 네. 그럼 검거 지원 요청이라고 안 쓰고 검거 요청이라고 썼어요. 이 말은 다르잖아요. 검거를 요청한다는 건 국정원에서 검거를 진짜 한다는 얘기고 지원
제가 이제 공문서를 작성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간단한 메모지 않습니까?
메모는 왜 작성해놨어요?
제가 나름대로 그 상황을 기억하기 위해서 메모해 놓은 거죠.
그럼 정확하게 기재를 해야죠.
예, 정확하게 기재 못해서 죄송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제가 여기서는 우리 재판관님들 이해 편의를 위해서 한 말씀을 좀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신문상이 아니라 저희들한테 하는 말씀인가요?
그렇습니다.
예, 하십시오.
네. 네. 지금 뭐 검거니 위치 추적이니 이렇게 하는데요. 국정원은 수사권이 없고 검거는커녕 위치 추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뭐 협력해서 한다고 하는데 그런 거를 방첩사령관이 모를 리가 없고, 그래서 저 자체는 이제 말이 안 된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저 메모가 지금 이 뭐 탄핵부터 뭐 내란몰이니 이런 모든 프로세스가 지금 저 아까 우리 정형식 재판관님께서 그 지적하신 저 메모가 아마 제 판단에는 12월 6일 국회에서 박선원 의원한테 넘어가면서 시작이 된 거라고 저는 보는데요. 제가 12월 4일 날 이제 계엄 해제하고 이제 저녁에 집에 있는데 조금 늦은 시간에 국정원장이 전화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1차장한테, 홍장원 1차장한테 전화를 혹시 받으셨습니까? 그래서 모르겠는데 내가 한번 이 전화 끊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열어보니 전화가 왔는데 제가 못 받은 거더라고요. 왜냐하면 저 비화폰은 저 무음으로 늘 해놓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다시 국정원장에게 전화해서 전화가 왔었노라. 왜 그러냐 그랬더니 사실은 대통령님께 진작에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사실 좀 오래됐습니다. 근데 어떤 정치적 중립 문제라든지 뭐 제가 자세한 말씀을 이 자리에서 드리기는 뭐하지만 홍장원 1차장을 좀 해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다른 것도 안 물었습니다. 그건 원장이 그렇게 판단하면 그렇게 하십시오. 그래서 내일 사표를 받겠습니다 해서 사표를 받고 아까 6일 날 뭐 다시 일하자 했다는데 저는 그게 믿기지가 않는 것이 벌써 6일 날 오전에 그때 제가 관저에 있는데 이미 관저로 1차장 해임과 또 오호령 씨에 대한 임명 그 결재안이 올라와서 제가 그거를 점심시간에 결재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 이제 12월 6일 아침 기사부터 이런 체포 얘기가 대통령이 뭐 한동훈 대표를 잡아놓으라 이런 기사가 12월 6일 아침부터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게 쭉 진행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아까 그 국정원장 해외 출장 문제와 관련해서는 제가 전주에 국정원장으로부터 이번 주에는 미국 출장이 있기 때문에 매주 금요일 날 하는 대통령 보고가 어렵습니다라고 얘기 들은 기억이 나서 제가 화요일 저녁에 국정원장한테 전화를 합니다. 해외에 있는지 국내에 있는지 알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둘 사이에 약간의 그 miscommunication이 있었습니다. 제가 국정원장한테 아직도 거기시죠? 저는 미국에 있는 줄 알고. 그랬더니 국정원장이 예, 아직도 여기입니다. 이래서 저는 해외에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제가 홍장원 1차장한테 전화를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안 듣고 두 번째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장님 부재 중인데 제가 전화를 딱 받으니까 벌써 약간의 식사 반주를 한 느낌이 딱 들어갔고 제가 원장님 부재 중이니까 원을 잘 챙겨라 라고 얘기하고 이따가 내가 혹시 전화할 일이 생길지 모르니 이 비화폰을 잘 챙기고 있어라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는데 8시 한 반 무렵에 국무회의 하려고 이제 뭐 여러분 이제 국무위원도 오시고 비서실장, 안보실장이 들어오는데 안보실장하고 국정원장이 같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어떻게 된 겁니까? 미국에 있는 거 아닙니까? 했더니 저 내일 출발입니다. 그래서 제가 국정원장한테 아 나는 원장님 미국 계신 줄 알고 제가 1차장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원장님 부재 중인데 잘 챙기라고 했는데 아, 원장님 여기 계십니다란 말을 안 합니다. 이렇게 제가 국정원장한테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국정원장도 아마 둘이서 그런 커뮤니케이션을 나중에 했을 거라고 저는 추측이 되는데 제가 만약에 계엄 사무에 대해서 국정원에다 뭘 지시하거나 뭐 부탁할 일이 있으면 국정원장한테 제가 직접 하지 차장들 업무 관련은 2차장이지만 2차장한테도 안 합니다. 원장한테 무조건 기관장한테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1차장 그 홍장원 1차장한테 10시 한 거의 11시 다 돼가지고 이제 제가 저 대국민 담화, 계엄 선포 대국민 담화를 하고 올라와서 저 국무위원들 아직 남아있는 사람들하고 얘기한 다음에 돌려보내고 제가 홍장원 차장한테 전화한 거는 계엄 사무가 아니고 이미 관련된 문제는 원장하고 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전화한 거는 아까 전화를 하겠다라고 한 것도 있고 또 제가 해외 순방 때 국정원의 해외 담당 파트가 여러 가지 그 경호 정보를 많이 도왔기 때문에 제가 격려 차원에서 전화를 기왕 한 김에 한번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계엄 사무가 아닌 간첩 그 검거와 관련해서 여기는 수사권이 없고 조사권, 그 국가안보조사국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방첩사를 도와주라는 얘기를 한 것이고 제가 국정원에다가 방첩사 도와주라는 얘기는 전임 김규현 원장 때나 조태용 원장 때나 늘 합니다. 왜냐? 방첩사는 예산이 아주 부족합니다. 그리고 국정원에는 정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경찰에 줄 거는 경찰에 주고 또 방첩사에 줄 거는 방첩사에 주면서 저도 좀 예산 지원을 좀 해주라는 얘기를 쭉 해왔기 때문에 또 사관학교 후배니까 좀 도와주라. 그래서 간첩 수사를 방첩사가 잘 할 수 있게 도와주라는 계엄 사무와 관계없는 얘기를 한 거를 가지고 만약에 그렇다면은 제가 저 아까 그 재판관님께서 잘 지적을 하셨던데 제가 여인형 사령관한테 내가 조금 전에 1차장하고 통화했으니 뭐 애로사항 있으면 1차장한테 연락을 하라고 제가 전화를 했어야 되는데 대통령이 방첩사령관한테 그런 전화를 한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비상식적인 얘기입니다. 그리고 방첩사령관이 1차장의 사관학교 후배긴 하지만 엄연한 기관장이고 계엄이 선포되면 방첩사령부가 사실상 국정원의 우위에 있기 때문에 뭐 차장, 더구나 담당 2차장도 아닌 1차장한테 계엄 사무와 관련한 이런 무슨 부탁을 한다는 게 만약에 할 거면은 방첩사령관은 국정원장한테 해야 됩니다. 기관장끼리. 그리고 계엄이 선포돼서 여기가 합동수사본부가 되면요. 정보도 역시 방첩사가 국정원 우위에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 재판관님께서 이 전체적인 사항을 어떻게 판단하실지는 그거는 뭐 제가 정할 문제는 아니지만 이 전체 상황에 대해서 좀 이해 편의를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만일 거짓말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증인 홍장원.